제가 당신이 동의하지 않는다고 말한 이유는 당신의 보고서에 테슬라가 이천이십오 년 가이던스를 달성하지 못할 거로 전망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왜 더 우려하지 않는 건가요?
만약 테슬라가 완전 자율주행차 승인을 얻는 데 있어 계속해서 진전을 보인다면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한 문제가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입니다. 자, 오늘 테슬라는 사백칠십구 점 팔육을 기록했고요. 오늘 삼 점 육사 퍼센트의 또 다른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이 시간의 거래에서도 조금의 상승이 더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사백팔십을 넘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결말이 어떻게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테슬라의 한 주 동안의 변동성을 보면 현재 십구 점 칠칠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한 달 동안의 변동성은 사십구 점 칠오 퍼센트의 상승을, 육 개월 동안의 변동성은 백오십구 점 육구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현재까지는 구십삼 점 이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테슬라는 역사적인 새로운 신고가 사백칠십구 점 팔육을 기록했으며 매일 신고가의 기록이 바뀌고 있어서 이렇게 언제까지 계속될까 싶은데요. 현재 가장 가까워 보이는 목표는 테슬라의 주가가 오백을 달성하는 것이고 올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과연 사 점 이 퍼센트의 추가 상승을 만들며 오백을 넘어갈지가 매우 궁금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재미있는 것은 지난 방송에서 말한 것처럼 미국 시간으로 십이월 십팔일은 연준의 금리 발표를 예정하고 있고 현재 이십오 비피의 금리 인하를 예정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연준 의장이 어떤 발언을 할지가 매우 주목되고요. 이날 발표 이후 과연 나머지 사 점 이 퍼센트를 채울 수 있을지 말지가 결정되기 때문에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한국투자신탁운용의 에이스 이티에프에서 후원을 해주셨는데요. 배너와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테슬라의 주가가 연일 새로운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자 테슬라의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가 주식에 대한 재미있는 예측을 하고 있다고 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에서는 사람들이 장난으로 사용하는 숫자가 있는데요. 이 첫 번째 숫자는 사백이십으로서 미국의 마리화나 흡연자들이 오후 네 시 이십 분에 마리화나를 피우기 때문에 이 사백이십이라는 숫자가 은어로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때문에 사월 이십일을 기념하는 날로 삼기도 하는데요. 이 테슬라에서 자주 사용되는 숫자는 사백이십과 육십구가 있는데 모델 S의 가격을 변화한다고 할 때도 일부러 이 숫자를 넣어서 재미를 만들려고 하는 것을 볼 수 있고, 일론 머스크와 많은 사람들은 이런 숫자를 우연하게 발견하는 것이 하나의 놀이가 되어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자, 테슬라가 계속해서 주가가 오르는 상황에서도 테슬라가 이런 숫자를 거쳐서 올라가지 않을까 재미있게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또 한 번 이 숫자가 나오게 되니 속보라면서 전하는 모습도 확인이 가능하고, 재미있는 것은 이런 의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숫자도 예측하면서 언젠가는 테슬라가 육백구십 점 사이가 될 거라며 그런 놀이를 계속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자, 일론 머스크가 여기에 댓글을 달았고 언젠가 미래에서 테슬라는 이 숫자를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하며 테슬라의 주가가 육백구십을 달성하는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해 모두를 놀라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럼 테슬라의 주가가 일론이 말한 것처럼 정말 육백구십 점 사이를 달성하면 이 시총은 어떻게 되는지가 궁금해지는데요. 현재 일 위부터 팔 위까지의 기업의 시총 순위를 보게 된다면 현재 주가의 기준으로 테슬라와 메타가 거의 비슷한 시총을 보이고 있고 칠 위와 팔 위 간의 싸움이 매우 치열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자, 테슬라가 정말 육백구십의 주가를 달성하게 된다면 그때 테슬라의 시총은 이 점 일구 trillion 달러가 되기 때문에 이 구글과 아람코의 중간쯤 시총 이 점 일구 trillion 달러를 기록하며 요쯤 머무르지 않을까 예상하게 되고요. 정말 테슬라가 시총 이 trillion 달러에 갈 수 있을지는 궁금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 놀랍게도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는 이천이십오 년 말이 된다면 테슬라가 이 trillion 달러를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자신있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정말 그렇게 될지가 궁금해지는데요. 이 많은 언론에서는 댄 아이브스가 예상하는 테슬라의 시총 이조 달러의 달성이 너무 낙관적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으며 이 테슬라의 자율주행 관련 사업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 그 성패가 갈릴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에 새로운 도약을 예정하고 있는 다른 회사도 있는데요. 그 회사는 테슬라의 경쟁사인 웨이모이고요. 이 웨이모는 이천이십오 년에 다른 나라에서 웨이모의 자율주행차를 테스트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곳은 바로 일본이라고 하며 웨이모에서는 사진에서 보듯 이제 웨이모가 해외로 진출해 일본에서 자율주행을 시작한다라는 소식을 알리고 있습니다. 자, 웨이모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어떻게 도쿄 시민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또 도쿄의 교통 생태계 안에서 유익한 일부가 될 수 있는지 그 테스트를 시작할 것이라고 하고요. 이를 위해서 파트너인 니혼 코츠가 웨이모의 차량 관리와 서비스를 감독할 것이라고 하며 니혼 코츠는 도쿄 최대의 택시 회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재미있는 것은 니혼 코츠의 운전자가 차량을 수동으로 조작해서 미나토, 신주쿠, 시부야 등의 일본 주요 지역을 매핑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정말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자율주행의 경쟁이 매우 치열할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며 테슬라의 자율주행이 이천이십오 년에 시작하는 것이 가시화되자 이 구글에서도 미국의 일부 도시가 아닌 해외로 자율주행을 확장하면서 점점 더 경쟁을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구글의 웨이모는 차량 한 대의 가격이 약 이억 원에 달하는 점과 또 자율주행을 위해선 에이치디맵을 만들어야 한다라는 점, 그리고 우버와 같은 자율주행 플랫폼이 없다는 점을 들어 아무래도 구글이 테슬라처럼 이 사업을 확장하는 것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고 생각하고 이 테슬라와 경쟁하는 것은 좀 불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에프에스디 십삼을 와이드 릴리즈한 테슬라의 자율주행 실력은 어떤지 이 점도 좀 궁금해지는데요. 이 X에 올라온 글을 한번 확인하면 이 배포된 에프에스디 버전 십삼 점 이 점 일이 마치 마음으로 차를 조종하는 것 같다고 말하고 있고, 이 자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원하는 방식대로 운전해서 놀랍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래서 에프에스디 십삼을 경험한 후에는 인간의 운전은 이제 끝났다라고 생각하지만 이런 생각을 어떻게 잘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하고 있고요. 이전 버전인 에프에스디 버전 십이 점 오에서는 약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를 에프에스디가 대신 운전했다면 이번 버전에서는 그 나머지 격차를 확실히 줄여주었다라고 말하고 있고 거의 완성에 가까워졌다라는 소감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로봇이 운전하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와는 다르게 조금 걱정하는 의견도 올라오는데요. X의 슬라동님은 에프에스디 버전 십삼을 사용한 후기를 남기셨고, 이 두 시간 반 동안 이 경로 변경 이외에는 개입한 일이 없어서 전반적으로 더 신뢰할 수 있는 버전이라는 생각은 하고 있지만 여러 번의 사소하면서도 사소하지 않은 문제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놀라지는 않았다라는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자, 에프에스디 십삼이 확실히 이전보다 더 발전된 것은 맞는 것 같지만 앞으로 더 발전할 게 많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요. 에프에스디 십삼은 이전에는 안 되던 많은 기능들도 현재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같이 한번 영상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영상을 보면 이 테슬라의 오너가 에프에스디로 자동차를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오른쪽 차선으로 들어가는 에프에스디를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운전자는 전혀 운전을 안 하고 에프에스디가 대신 운전을 하는데요. 바로 왼쪽에 유턴 차선으로 들어가면서 왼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 자동차가 지나가자 그 뒤를 바로 따라서 자신있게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안타깝게도 앞에 있는 자전거 도로 때문에 이 도로가 좀 좁은 상황이고 바로 그러자 후진을 했다가 다시 왼쪽으로 차량을 이동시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모습이기 때문에 많이 놀라운 광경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또 에프에스디 버전 십삼부터는 버튼을 누르면 바로 그 자리에서부터 출발할 수가 있는데요. 이 주차장에 주차되어 있던 차가 바로 후진으로 차를 빼는 것을 볼 수 있고 이제부터 에프에스디를 시작하게 되는 것은 특별히 다른 것이 하는 게 아니라 바로 버튼만 누르게 되면 이렇게 후진을 하면서 도로로 나가고 여유 있는 공간에 이 도로가 위치하게 된다면 그때부터 차량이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앞으로는 이런 모든 것이 다 자동으로 될 것을 예상하게 합니다. 자, 다른 테슬라의 이야기를 한번 확인해보면 모델 Y의 새로운 모델 주니퍼에 대한 루머가 올라오고 있고요. 점점 더 관심이 뜨거워지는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독일의 기가팩토리에서 관련된 이야기가 먼저 나왔는데요. 이 테슬라 기가베를린 공장의 매니저가 일월에 예정된 직원의 행사에서 몇 가지 발표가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고 하며 어쩌면 그 발표가 업그레이드된 모델 Y 주니퍼의 출시를 발표하는 게 아닐까 이런 추측이 나왔었습니다. 자, 오늘은 갑자기 새로운 모델 Y가 이미 생산 중이라는 소식이 올라왔고요.
이 생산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은 독일이 아닌 중국이라고 합니다. 자, 테슬라 상하이 공장에서는 신형 모델 Y의 생산이 이미 시작이 되었다고 하며 하루에 수십 대 수준으로 생산이 시작되었다라는 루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새로운 모델 Y가 언제 출시하는지에 대한 정확한 날짜는 중국 공업정보화부인 엠아이아이티의 발표에 달렸다라고 하며 모두 이 발표를 기다리는 중인 것 같은데요. 이 현재로서는 루머이기 때문에 확인할 수는 없는 사실이지만 독일에서도 일월에 발표를 앞두고 있고 또 십이월 중순에 중국에서는 벌써부터 생산을 시작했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으니 얼마 안 가서 관련된 발표가 나올 듯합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예전에 모델 Y의 주니퍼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올리면서 올해에는 확실히 모델 Y refresh가 출시되지 않는다라고 확인해 주었고 많은 루머들을 일축시켰습니다. 자, 하지만 일론이 올해 안 나올 거다라고 말하는 것은 바로 내년에는 나올 수 있다라는 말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이천이십오 년에 나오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십이월이 거의 끝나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중국에서 모델을 미리 생산하고 있는 것은 이천이십오 년이 얼마 안 남은 지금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정말 루머처럼 모델 Y refresh의 출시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나오게 된다면 이천이십오 년 주가의 상승 역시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좋은 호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천이십오 년 테슬라에 대해서 월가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관련된 인터뷰 영상 보려고 하는데요. 이 영문 음성과 한글 자막의 인터뷰는 영상이 시작되기 전 회원님들에게 먼저 선공개되었고 회원에 가입하시면 원본 영상을 시청이 가능합니다. 그럼 라이센스 문제로 한국어로 더빙된 영상 시청하려고 하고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꼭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볼게요.
우리는 분명히 제너럴 모터스가 몇몇 경쟁사들과 비교했을 때 비용 절감 분야에서 움직임을 보이며 성과를 낸 것을 확인했습니다. 가이던스를 보면 올해 들어 지속적으로 이익 전망치를 올려왔는데 투자자들에게 가장 큰 질문은 이러한 모멘텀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지속될 수 있을지 여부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Sure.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We actually don't think
저희는 사실 이러한 모멘텀이 내년까지 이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for General Motors. Uh, in fact, last
실제로 저희는 지난주 제너럴 모터스의 주식 등급을 보유해서 매도로 하향 조정했으며 십이 개월 목표 주가를 사십오 달러로 설정했고 제너럴 모터스에 대해 몇 가지 우려가 있습니다.
on the with a twelve month target. Um, concerns regarding General Motors, um, back over the last
지난 십이 개월을 돌아보면 실질적인 순이익 성장으로는 주식 환매에 의해 주당 순이익이 증가했다는 점입니다.
growth, growth has been driven by the buybacks. Uh, they
작년 가을 유에이더블유 파업이 해결된 이후 대규모 주식 환매를 발표했으며 올해도 추가 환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strike was continue to buy back more stock uh, this year. So
결국 이피에스 성장은 주식수 감소에 의해 이루어진 것이지 실질적인 순이익 성장에 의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is driven um, underlying net income growth.
두 번째로 메리 바라가 이브이 성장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Um, the second thing, um, you know, E
제너럴 모터스와 관련된 저희의 문제 중 하나는 이천이십 년에 하이브리드 차량 개발을 배제하기로 결정한 점입니다.
that twenty twenty to shun development of hybrid vehicles. As a result, they
그 결과 현재 시장에 출시된 하이브리드 차량이 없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은 미국 자동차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부문입니다. 이브이에서 일부 성공을 거두었지만 연방 이브이 세금 공제가 사라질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이브이 판매에 큰 타격을 줄 것입니다.
And so tax credit will be going away. That's gonna really hurt their E V sales. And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 개발을 사 년 동안 놓친 상황입니다. 올해 초에야 하이브리드 차량을 다시 개발하기로 결정했지만 이는 큰 전략적 실수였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천이십오 년에 제너럴 모터스가 일부 경쟁사들에게 시장 점유율을 잃게 될 환경을 예상합니다.
actually loses market share to some of their competitors.
크루즈에 대한 방향 전환과 자본 지출 절감으로 인해 다른 혁신을 위한 여유가 생기면서 기아의 전망에 약간의 압력을 줄 수 있지 않을까요?
A little bit of pressure on your call here, just because.
물론 크루즈 관련 전략이 자본 지출을 줄여줄 가능성이 있지만 혁신에 대한 당신의 분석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은 어떻다고 보시나요?
제너럴 모터스와 관련된 또 다른 문제는 경영진의 신뢰성입니다. 작년만 해도 크루즈 사업이 이천삼십 년까지 연간 오백억 달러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Thought could generate fifty billion dollars of annual revenue by twenty thirty.
하지만 지난주에 크루즈 로보택시 사업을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처럼 지나치게 낙관적인 예측은 회사 경영진에게 큰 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It, it, we just have, I think that's a real black eye for management of the company. Um, you know,
돌아보면 크루즈에 약 백억 달러를 투자했지만 저희는 이 자본이 낭비되었다고 봅니다. 결국 로보택시 사업에서 완전히 철수하기로 결정했으니까요.
you know, they've spent about ten billion dollars on Cruise, and it's, it's been a, a, a huge waste of capital in our opinion.
Yeah.
Now they're deciding to exit the robotaxi business altogether.
하지만 최소한 지난 일 년 동안 그들이 세운 일부 전략은 투자자들에게 명확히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고 주가는 약 사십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가래띠 산업 내에서 많은 관심을 받는 또 다른 이름이 바로 테슬라입니다. 이번 주에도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처럼 테슬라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이 나왔으며 새해에 테슬라의 새로운 시장 가치 milestone에 대한 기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From Tesla in the new year. I'm not sure.
당신이 테슬라에 대해 완전히 동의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요. 이천이십오 년 테슬라와 관련해 가장 큰 우려 사항은 무엇인가요?
아니요, 저희는 동의합니다. 우리는 주식에 대해 매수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유 등급을 유지하다가 선거 다음 날 매수로 상향 조정했죠. 그 이후로 주가는 한 달 조금 넘는 기간 동안 거의 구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약 육 주 정도 지났는데 주가가 정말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저는 이 주가가 자율주행에 대한 규제 환경이 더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를 반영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현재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가장 큰 수혜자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From that,
우리는 당선인 트럼프 전환팀에서 미 교통부의 최우선 과제 중 하나가 자율주행차를 현실화하기 위한 규제 프레임워크 완화라는 언급을 들었습니다.
uh, U S Department of Transportation, Is, uh, is easing the regulatory framework mm-hmm. uh, to make autonomous vehicles a reality. And so really, the,
이것이 바로 테슬라의 미래입니다. 만약 이를 성공적으로 달성한다면 테슬라에게 엄청난 시장 기회를 열어줄 것입니다.
you know, you know that
그동안 테슬라는 에프에스디를 계속 개선해왔습니다.
market.
최근 출시된 버전 십삼은 이전 버전에 비해 상당한 개선을 보여줍니다.
In the meantime, they continue to improve the full self-driving product. Version thirteen uh, just recently launched with significant improvements over the prior version.
테슬라가 에이아이를 개발에 통합하려는 노력이 지난 이 년 동안 제품을 크게 향상시키는 데 기여했다는 점을 확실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이 주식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당신이 동의하지 않는다고 말한 이유는 당신의 보고서에 테슬라가 이천이십오 년 가이던스를 달성하지 못할 것으로 전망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차량 판매량이 십오 퍼센트 성장하는데 그칠 것으로 예상하는데 가이던스의 절반 수준입니다. 그런데도 왜 더 우려하지 않는 건가요?
맞습니다.
Yeah, so that's one of our one of our predictions.
몇 주 전에 발표한 보고서에서 테슬라가 이천이십오 년 차량 판매 성장 가이던스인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에 미치지 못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twenty twenty-five vehicle uh, sales growth guidance of twenty to thirty percent.
그러나 이 예측에서 중요한 점은 만약 테슬라가 완전 자율주행차 승인을 얻는 데 있어 계속해서 진전을 보인다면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한 문제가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However, caveat, continue to make towards uh, fully autonomous.
저희는 가이던스를 달성하지 못하더라도 투자자들이 이를 용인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That's really matter more, and we think investors will be forgiving if they do fall short of that uh, guidance. We have seen in the past,
과거에도 일론 머스크가 회사와 관련해 예측하거나 일정에 대해 너무 낙관적인 태도를 보였던 경우가 많았습니다.
you know, prediction aggressive on his time
하지만 결국 그는 목표를 달성했죠.
came to fruition for the but eventually he gets there.
다만 원래 말했던 시간 안에는 아니었을 뿐입니다.
It's just not necessarily in the time frame that he originally said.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영상을 다 봤는데 씨에프알에이의 애널리스트는 지엠의 주식 등급을 보유해서 매도로 하향 조정했다고 말하며 그 이유가 바로 전기차 세금 공제가 사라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전기차 판매에 큰 타격을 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 지엠은 작년에 로보택시 사업인 크루즈가 이천삼십 년까지 연간 오백억 달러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장담했지만 지난주 크루즈 로보택시 사업을 중단하기로 결정하면서 이 사업을 접어버렸고요. 이로 인해서 월가는 지엠의 경영진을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야기를 다 듣고 나니 지엠의 매도를 왜 해야 되는지 좀 그 이유가 충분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지엠은 이미 이천구 년에 파산 신청을 한번 한 적이 있고 이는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파산이었습니다. 자, 다시 국민의 세금으로 이 기업을 살려는 놓았지만 계속되는 잘못된 판단은 다시 이 기업을 위험에 처하게 만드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보는데요.
이와는 반대로 테슬라는 테슬라의 미래인 에프에스디의 발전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만약 자율주행을 성공적으로 달성하게 된다면 테슬라는 엄청난 시장의 기회를 얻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지금 말하는 것은 다 미래에 대한 이야기고 당장 세금 공제가 사라진다면 이천이십오 년 차량 판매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고 이 가이던스도 못 미치는 게 아닌가 이런 우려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이 관련된 이야기로는 로이터에서 단독을 외치면서 트럼프가 이전 정부인 바이든의 모든 전기차 관련 정책을 다 원위치로 되돌리겠다라고 선언했다고 하며, 그렇다면 트럼프는 칠천오백 달러의 연방 전기차 크레딧을 종료시킬 것이고 현재 그 계획을 진행 중이라고 로이터를 통해서 보도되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전기차 충전소의 건설을 지원하는 결정도 현재 철회하자라는 촉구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 사업에서는 많은 영향을 받지 않을까 예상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 트럼프 측에서는 배터리의 중국 의존도를 줄이고 또 사용되고 있는 자금을 국가 방위 노력으로 전환할 계획이라고 말하며 배터리 원자재의 생산을 미국에서 하는 것뿐만 아니라 국방 공급망과 핵심 인프라로 자금을 전환해서 다른 방법으로 지원을 모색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가 되면 테슬라가 좀 잘 될 줄 알았는데 이거 너무 큰 영향을 받는 건 아닐까, 또 이로 인해서 주가가 크게 떨어지는 것은 아닐까 걱정할 수도 있지만 씨에프알에이에서는 걱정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전기차의 판매보다는 테슬라가 완전 자율주행차의 승인을 받고 로보택시가 가능한가 아닌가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한 문제라고 정리하며 테슬라가 제시하고 있는 가이던스를 달성하지 못하더라도 투자자들은 이를 용인할 것이라고 말하며 월가의 시선은 이미 전기차의 판매 대수가 아닌 테슬라의 자율주행 성공 여부에 더 큰 관심을 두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자, 현재 테슬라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일부 지역에서 기존의 차량을 가지고 로보택시를 시작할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획대로 진행하게 될지, 또 예정대로 로보택시를 출시하게 된다면 어떤 반응이 나올지 같이 한번 기대해 봐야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테슬라 뉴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는 내일 또 새로운 소식